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엄청난 투혼을 발휘하면서 놀라운 무승부를 거두었고, 대한민국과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손흥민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한 골 일 도움의 엄청난 활약을 통해 팀의 무승부를 이끌어냈는데, 우리나라와 축구 라이벌 국가인 일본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정말 엄청난 오늘 경기 활약에 대해 굉장한 찬사를 보내면서 부러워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십사 라운드 경기에서 맨체스터 시티로의 원정 경기를 떠났었는데요. 물론 맨체스터 시티의 최근 리그 성적이 그렇게까지 막 뛰어난 편은 아니긴 하지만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시티의 홈 구장에서 펼쳐지는 경기인데다 토트넘 핫스퍼는 이미 리그에서의 삼 연패 부진에 빠져있는 상태였고 사실상 거의 B팀으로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해야 하는 경기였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토트넘에게는 절대적으로 열세가 점쳐지는 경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맨체스터 시티를 그것도 원정에서 상대하는 굉장히 힘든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한치도 물러서지 않는 투혼을 토트넘 선수들이 불살랐고 맨체스터 시티와 계속해서 골 폭격을 주고받은 끝에 삼 대 삼 무승부를 거두는 정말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는 역시 손흥민 선수의 한 골 일 도움 활약이 정말 대단했고 토트넘 핫스퍼의 승점 확보에 정말 결정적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전반전 육 분 만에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의 다소 애매했던 패스를 커트해내 전력으로 골문 앞까지 질주해 벼락같은 득점을 터뜨렸는데, 스피드에 정평이 나있는 제레미 도쿠 선수를 속도 싸움에서 이겨낸 뒤 터트린 득점인 만큼 정말 대단한 임팩트의 득점이었는데요. 또한 손흥민 선수는 후반전 지오바니 로셀소 선수에게 어시스트까지 제공해 한 골 일 도움의 맹활약을 통해 이번 경기 무승부를 도왔는데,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서는 이번 경기에서 가장 많은 공격 포인트를 올린 손흥민 선수를 당연히 Man of the Match로 선정해 발표를 했고, 자신이 왜 맨체스터 시티의 킬러라고 불리는지를 증명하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득점으로 프리미어리그 열네 경기에서 구 골 이 도움이라는 정말 놀라운 스탯을 기록하면서 프리미어리그 득점 랭킹 삼 위 자리에 이름을 올렸고, 지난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에서는 옵사이드로 인해 취소가 되긴 했지만 무려 세 번이나 빌라의 골망을 흔들면서 절정의 골 감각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정말 지금의 페이스라면 충분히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다시 한번 차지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을 키우기에 정말 충분한 폼이 아닐까 싶은데, 많은 일본 축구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감탄하면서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치는 선수가 있다는 사실에 대한 부러움을 나타냈습니다. 옵사이드 해트트릭도 포스테코글루는 소니의 타이밍에 틀리지 않았다. 좀 더 빨리 패스를 내줘야 한다고 말했고, 원래 이번 시즌 스프린트 숫자가 리그에서 넘버원이야. 이 골도 도쿠를 제치고 톱 스피드로 오십 미터 정도를 달려서 정확한 슈팅을 날린 거니 차원이 달랐다. 두 번째 어시스트도 좋았고 손흥민은 이미 새로운 스테이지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한다. 헤딩은 그렇게 강하지 않지만 이번 시즌에도 이대로만 가면 스무 골 가까이 넣을 것 같은 게 정말 대단하다. 손흥민의 번개 같은 압도적인 속도, 제임스 메디슨, 크리스찬 로메로, 미키 반더벤이 없는 가운데 에티하드에서 시티 상대로 무승부한 스퍼스가 굉장했다. 시티 상대로 정말 강하다.
예상대로 손흥민은 이 큰 순간에 확실한 결정을 내릴 수 있었다. 그는 스퍼스의 에이스다. 손흥민 역시 대단하네. 그에게 세세한 테크닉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핵심적인 부분에서는 요소 요소가 정말 불합리한 존재다. 부상자가 속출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주장으로서 바로 팀을 이끄는 훌륭한 활약이었다. 해리 케인도 제임스 메디슨도 없이 맨체스터 시티와 비기다니 정말 대단해. 역시 캡틴 손흥민. 이번 경기는 첼시전이 생각난 경기였다. 손흥민은 정말 대단해. 뭐 손흥민이 아시아 역대 최고의 선수라는 점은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다. 손흥민의 자책골은 필요가 없었다. 로셀소의 두 번째 골이나 쿨루셉스키의 헤딩 슈팅은 정말 장난이 아니었다. 물론 손흥민의 골도 정말 훌륭했다. 이번 경기는 정말 재밌었는데 심판이 문제가 있다는 느낌도 들었다. 해리케인이 없어져서 어떻게 될까 했는데 손흥민은 훌륭해. 비카리오도 좋은 골키퍼네. 진짜 빅매치에 강한 선수. 손흥민은 항상 안정적으로 점수를 따버리니까 정말 대단하다. 일본인 중에 이 정도 레벨은 없어서 부러워. 아시안컵에서도 대전하기가 무섭네. 야, 정말 빠르고 강했다. 제레미 도쿠에게 스피드와 파워로 뿌리치고 몸을 집어넣었어. 그는 빠르고 몸이 튼튼하며 슈팅 능력도 뛰어나다. 손흥민은 세계적인 선수다. 자책골에 고속 카운터에 혼자 미쳐서 날뛰고 있구나. 비수마와 브리안 힐이 구멍이었구나. 심판 이외에는 나이스 게임이었어. 맨체스터 시티는 결정적인 찬스를 몇 개나 놓쳐버린 것이 아쉬워. 하나라도 결정지어줬으면 다른 흐름과 결과였을 것 같다. 그래도 스퍼스가 잘 버텨줬다. 손흥민의 결정력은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대단했다. 손흥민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구 골 이 도움, 번리 원정 세 골, 아스날 원정 두 골, 리버풀 홈경기 한 골, 풀럼 홈경기 한 골 일 도움, 팰리스전 한 골, 맨체스터 시티전 한 골 일 도움, 여덟 시즌 연속 두 자릿수 골까지 앞으로 한 골 남았네. 이 경기에서도 리그 공식 Man of the Match와 비비씨의 Player of the Match에 선정되었다. 등등 많은 일본 축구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피니시, 퀄리티에 대해 다시 한번 감탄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손흥민 선수가 아시아 역대 최고의 선수라는 점에 대해 전혀 이견이 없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손흥민 선수 프리미어리그라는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아시아인으로서는 불가능에 가까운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요. 사실 손흥민 선수에 대한 평가는 지난 시즌 이후 곤두박질 쳤었지만 지금은 엘링 홀란드 선수도 위협하는 존재가 이미 되어버렸고, 올 시즌 다시 한번 득점왕 타이틀을 거머쥐게 된다면 아시아에서는 백 년이 지나도 나올 수가 없는 선수로서 길이 길이 역사에 남게 될 것으로 보이며, 우리나라와 축구 라이벌 국가인 일본 축구 팬들조차도 어쩔 수 없이 응원하게 만드는 손흥민 선수는 정말 진정한 아시아의 전설적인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